마스크 챙겼나요?
아, 손소독도 했지요.
네, 우리 슬기로운 복지관 생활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을 챙겨 아프면 쉬기, 마스크 챙겨 창문 열기, 손 씻기 챙겨 눈, 코, 입, 노 터치, 기침 예절 옷소매 두 팔 벌려 닿지 않기, 마음으로 안아주기, 슬기로운 복지관 생활 우리 모두 행복하기.
네, 아프면 제발 집에서 쉬시고 마스크 항상 챙기시고 마스크 항상 쓰시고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항상 환기, 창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손 항상 씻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팔 벌려 닿지 않기, 마음으로 안아주기, 슬기로운 복지관 생활 우리 모두 행복하기.
안녕하세요. 양평군 장애인복지관입니다. 다들 마스크 챙기셨나요? 복지관을 이용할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세요. 복지관 입구에서 열 체크를 한 뒤에 방명록을 작성하시고 손소독제를 사용해 주세요. 우리 복지관 각 층에 위치한 손소독제는 손을 갖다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소독제가 나옵니다. 이와 함께 손 씻기도 정말 중요합니다. 흐르는 물에 비누칠을 한 뒤에 손바닥, 손등, 손톱, 손목, 손가락까지 꼼꼼하게 문지른 뒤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 창문을 열어 자주 환기시켜 주세요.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반드시 코와 입을 제대로 가려주세요. 식당에서는 가급적 대화를 피해주시고 카페 이용은 테이크아웃으로 이용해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우리 함께 슬기로운 복지관 생활을 함께 하도록 해요. 감사드리며 양평군 장애인 복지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